아홉수가 보통 사람들이 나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제일 나쁜 아홉수가 딱 세 나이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나이가 마흔아홉 살이에요. 가장 젊은 사람 치고는 빨리 가는 길이에요. 해도 안 좋은 데다가 또 기운도 안 좋은 데다가 아홉수가 걸렸어요. 계사생 뱀띠가 아직까지 저승길을 갈 나이는 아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왜 제일 먼저 일흔세 살을 짚었냐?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우리 뱀띠분들.
네. 자, 뱀띠들을 대체적으로 보면요, 내년에는 마, 이제 을사년에는 많이 힘이 드실 거예요. 뭐 잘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모르신 분들에서 제가 부연 설명을 드리면 같은 때에 같은 때를 만나면 안 좋습니다. 좋진 않아요. 일흔세 살 기사생 뱀띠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계사생 뱀띠가 연세도, 연세도 일흔셋이라고 하지만 아직까지 저승길을 갈 나이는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왜 제일 먼저 일흔세 살을 짚었냐? 저승사자직이에요. 내년에가. 그래서 너무 위험해서 제가 제일 먼저 짚었어요. 이분들은 항상 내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저승사자직입니다. 이 사자직은요, 인간이 풀어낼 수가 없어요.
음,
인간이 할 수가, 일반인들이 할 수 없고 반드시 우리 선생님들만 제쳐낼 수 있는 길인데, 일흔세 살 되시면 얼마나 지금 사회적으로 여유롭고, 그쵸?
음,
만약에 열심히 사셨고 내가 조금이라도 금전에 여유가 있으면은 동서남북 구경 다닐 그럴 나이인데, 내가 이런 불길한 해운년을 맞춰, 맞이했을 때는 어떻게 제쳐내셔야죠.
음, 음,
무조건 일흔세 살 되신 분들은 사자직 걷어내세요. 그래야 앞으로 이십, 삼십 년 더 행복하게 좋은 세월 보고 손자 손자 다 보고 시집장가 가는 거 보고 내 자손들 다 사업 번창하는 거 보고 잘 되는 거 보셔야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려고 하면은 일흔세 살 되신 계사생들 반드시 사자직 걷어내주셔. 내년에는 같은 뱀띠지만 너무나도 불길한 해운년입니다. 그러니 꼭 걷어내주시기로 제가 말씀드리고요.
음,
그 다음에 예순한 살 을사생 뱀띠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이 안 좋아요. 백 퍼센트 따진다면 삼십 대 칠십인데 안 좋은 게 칠십이고 좋은 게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도 내년에는 반드시 새해 되자마자, 아니 연말서부터 시작해갖고 홍수맥이 풀어내세요. 풀어내고 을사년 나쁜 기운 다 걷어가라고 아주 다 태워버리세요. 다 태우고 나면은 그마나, 그나마도 괜찮아.
음,
예순한 살 되신 을사생들은 반드시 건강 조심하셔. 이분들은 한번 쓰러지면은 편마비가 옵니다. 꼭 조심하셔야 돼요. 신경 많이 쓰시면 안 돼요. 물론 사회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는 나이긴 하지만서도 그래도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되니까 내년에는 운기가 그만큼 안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마흔아홉 살 정사생 뱀띠죠. 아홉수가 보통 사람들이 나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제일 나쁜 아홉수가 딱 세 나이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나이가 마흔아홉 살이에요.
아,
통계적으로 이렇게 보면요, 마흔아홉 살이 가장 젊은 사람 치고는 빨리 가는 길이에요. 아홉수가 가장 나쁜 아홉수가 세 군데 중에 하나가 마흔아홉 살이에요.
음,
그러니 가뜩이나 내년에 을사년인데다가 또 이렇게 또 안 좋으니까 해도 안 좋은데다가 또 기운도 안 좋은데다가 아홉수가 걸렸어요.
음,
이분들은 뭐 두말할 거 없습니다. 항상 제가 천연사가 말씀하죠. 홍수맥이 이런 분들은 두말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어느 누구한테라도 무조건 저 풀어주세요. 이유 대지 마시고 아홉수 걷어내 주시면서, 이분들은 날삼재 악삼재보다 더 나쁜 수거든요.
정사생 뱀띠들 잘 들으셨다가 큰 돈 안 드니까 꼭 제쳐내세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봐드릴게요. 서른일곱 살요. 물론 서른일곱, 처음에 스물일곱, 서른일곱 하죠. 서른일곱 인연성주운이 들어온 나이는 맞아요.
음.
맞는데 서른일곱이 내년에 바로 기사생 뱀띠가 사자직입니다. 나이 많다고 해서 가는 게 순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런데 내년에 이분들이 서른일곱이면은 아주 젊은 나이잖아요. 얼마나 진짜 그야말로 돌을 씹어도 삼킨다고 하는 젊은 나이인데 해운년은 진짜 나쁜 해운년이다.
네.
흉년 중에 대흉년. 그것도 항상 제가 늘 얘기하는 아주 나쁜 흉년, 사자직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서른일곱 살 되신 분들은요, 내가 잘 되고 못 되고 선생님 올해 제가 돈을 많이 벌까요? 직장 할까요? 결혼할까요? 이건 물어보지 마. 이건 물어보지 말고 내가 살아요 못 살아요?
네.
나는 어떻게 올해 무난하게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거부터 먼저 여쭤보세요. 서른일곱 되신 분들은 선생님 내 사주는 어떻게 될까? 먼저 물어보세요. 나는 올해는 어떨까요? 돈 많이 벌고 결혼? 이건 나중에 차후 문제야. 내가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 이걸 제일 먼저 물어보시고 사자직을 걷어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뭐 천년성주운이 들어오든 인연성주운이 들어오든 성주운이 들어오는 거지, 이 사람은 성주운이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저승사자를 어떻게든 빨리 내보내주는 게 이 사람은 살 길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